우리 한라산 간다.
언니도.
어이, 육군.
네.
아, 너무 이쁘다.
이게 뭐가 예뻐? 다 여기가 예쁘지. 언니 여기 인사해줘.
안녕.
이렇게 하지 그냥.
아, 너무 이쁘다. 나한테 부르면 어떡해.
칠 분 남았네.
오케이. 어머, 미쳤어.
너무 예쁘지 언니?
저게 백록담?
오빠 내가 두껍게 입었으니까 내가 해봐도 돼?
넌 저기서 해, 서진아.
가자. 가자.
아, 발목이 오른다.
여기 스키장 왔어요? 야.
여기가요?
네.
아, 네. 아, 여기가 스키장에 괜찮다 해서 왔는데 리프트가 없네요.
네. 리프트 없죠? 여기 걸어가야 돼요.
야, 기훈아!
<laughs>
야, 보드를 갖고 올라왔냐?
<laughs>
야, 보드를 갖고 왔어야지. 아.
뭐 하는 거야?
다시 내려갔다 올게.
내가 내려왔다 올게.
이 안에 있어요.
우와! 오, 이걸 안 보고 있었다니.
어, 미쳤어.
Oh my God!
대박이다.
Wow!
미쳤어.
우와!
와.
너무 멋있다.
어, 여자애들 막 이렇게 찍잖아, 막.
<laughs>
딴 데 보면서.
오빠 웃는 척, 웃는 척, 웃는 척, 웃는 척.
자, 마무리, 마무리 엉덩이 포즈, 마무리 엉덩이 포즈, 엉덩이 포즈 한번 해야 돼, 엉덩이 포즈.
얘네 빨리 안 찍어요.
아, 십 분 걸려요.
한 시, 한 십 분 걸려요.
아니 아니 이거 왜 초점이 안 맞?
하야!
아야!
Wake up and smell the coffee. Is your cup half full or empty? When we talk, you say it softly, but I love it when you're awfully quiet. Mm, quiet. Mm. You see, a piece of paper could be a little greater. Show me what you could make her. You'll never know until you try it. Mm. You don't have to.
여기 진짜 이쁘다.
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그대로 얼었어?
도착.